와, 지기네. 여기가 자갈이래, 여러분. 자갈, 여러분들. 이 물이 자갈이래, 자갈. 돌, 돌이네, 돌, 여러분들. 이거 봐요. 어. 돌이네, 돌. 야, 이거 좋다.
왔어.
야, 가라, 알았구나.
형님, 형님은 저희 좀 놀게요.
좀 놀게요, 여러분들. 야, 옥돌.
저, 저, 물 돌리지 마세요. 몸에, 야, 가슴에 물렸어.
와, 진짜 시원한데?
가슴에 물렸어. 형 가슴에 물렸어요. 무슨 아들이다.
야, 발만 담가도 되겠다.
실수하자.
와, 발만 담가도 되겠다.
형님들, 한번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이거 봐라. 더 나올게요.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요. 저는 아니, 누가 일로 가지 마. 가만 안 들어가. 들어오나, 들어오나요?
오.
정신이, 정신이 상태요.
아이.
예?
어, 물 엄청 차갑네. 여기 울산
와. 몸도 해수욕장.
정자해수욕장. 정자. 와, 진짜 춥다.
일반, 이때까지 간 바다랑 비교가 안 된대요.
어, 존나 차갑네, 울산 바다는, 여러분들.
아! 바다 물도 안 먹는다. 형, 바다 물도, 물도 안 먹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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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졸라 차가워요.
또요. 또요.
이거 시원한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차가워.
어, 어, 에. 존나 깊다, 와. 존나 깊어. 야, 파도가 이래 세다. 나 가만히 있는 여러분. 가만히 있다, 가만히. 가만히 있는 거야, 이거 지금 나. 와, 신발, 신발, 신발. 아, 존나 세다, 파도. 와. 이래 사람이 죽는구나. 와, 이런 파도 죽는구나. 야, 시체라 생각해보면, 시체. 시체라 생각해볼게, 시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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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에이, 들어오라고, 와, 뭐하노?
나 찍을 수 있는데 하나 얻어먹고.
지금. 하지 마라, 쪽팔린다.
아 왜? 찍어도 한, 한 번만 얻어먹을게.
어. 야, 문신 까놓고 가는 거는 예의가 아니다. 아, 문신 차고 저렇게, 예? 가족끼리 애기들로 있는데 가가지고 저게 여러분들, 지는 저게 존나 유명한 줄 아는데, 나 왜 쟤, 쟤를 쪽팔리냐, 여러분들. 저게 방송인이 아니라, 방송인이라도 어느 정도의 여러분들, 예? 아,
바람 보세요.
이게 괜찮은데, 응?
예, 예.
옷이라도 좀 입고 갔다 오지. 뭐 하는 거야, 마. 애기들도 있는데.
해수욕장이죠. 자, 빨리 먹어요.
애기들도 있잖아.
소고기다.
와, 존나 맛있다.
<laughs>
야, 천수 카드를 여기 딱 놔두고 갔네. 카드를 여기에다가 가져가라고 딱 여기 카드를 여기 딱 놔두고 갔네, 천수가. 음. 저 이제 또라이네 저거. 고기 다 먹었나? 와, 그거 다 먹었나?
맛있지?
와, 내 두 조각 먹었는데 다 먹었나?
더 먹, 더 먹으라 했어, 나.
그래.
고기 구워 먹던가.
나 먹고 싶나 지금? 네. 아무것도 안 해요. 존나게 쳐맞아요. 저러다가 쳐맞으면 존나 아파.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다가 쳐맞으면 아파. 저러다가 존나게 쳐맞고 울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예. 정자해수욕장 괜찮은 것 같아요. 주변에 커피숍도 있고 뭐 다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는 거 추천. 새끼는 왜 아무것도 안 하려 그러지? 가만히 앉아가 씨. 해줘야 처먹고 해줘야 처먹고 씨. 천수야, 싸우기 싫다 좀 움직이라. 오늘 세 개 갖고 와야죠.
두 개씩 끄면서.
물 좀 많은 것 같은데.
너무 많아서 버렸지. 너무 많아요.
세 개 갖고 온나. 하나 갖고 온나. 바닷물로 들어갔다 안 씻어도 되겠지, 여러분들? 괜찮겠나? 세수만 좀 할까? 어?
어, 아니, 어,
뭐 하세요? 어? 왜 찍으세요?
뭐, 저 지킨다고 그 그런 식으로 시비 그러면 안 되고,
아니, 왜, 왜 찍냐고요? 저희를.
그 치워줄까요?
그런 게 아니라 찍으시길래 저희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예.
음, 한국 사람 아니에요?
예.
뭐, 돼, 네, 되는데,
뭐 돼요? 예.
예.
되는데, 그, 아, 그 아니고, 쓰레기만 버리면 돼요.
좀 드릴까요?
예.
아, 쓰레기 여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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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국에서 오셨던, 몽에서 오셨던, 그, 여기 여러 곳에서 왔는데, 네, 드시고,
예. 예.
예.
한껏 드시고, 함부로 음식을 안 버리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아, 베트남에서 왔어요.
어, 정주, 정주, 정자 해수욕장.
베트남,
예.
어.
몽골, 중국.
저 중국.
어, 근데 말씀 잘하시네, 뭐.
한국 온 지 십 년 넘었어요.
어,
베트남에서 깡패하다가.
깡패하다가.
예.
왜 깡패를 해? 아이고, 이 양반아.
베트남에서 할 게 없어가지고.
전화, 전화하는데, 동생들 전화하는데, 동생들 전화,
사장님, 저 라면 드실래요?
아니, 저- 저는 됐어요.
동생들 전화하는데 전화 받아야 되나?
아, 받지 마라.
받지 말까?
아.
고생, 들어가세요, 이제.
왜 사장님 이야기 하신다는데, 저 보내가지고.
끝나셨잖아요, 이제.
<laughs>
아, 여기.
아예, 가십시오.
아예,
여기 아버지가 없어가지고.
아, 아.
사장님이 제 부, 저희 부모님 아니잖아요.
뭐, 얘가 좀 못 빼가지고.
<laughs> 배우고 못 배우고 떠나서.
네. 사장님 죄송한데 교회 다니세요?
아니요.
어, 종교 안 믿으세요?
예, 안 믿어요. 저는 안 믿어요.
아,
저는 무교, 무교.
기독교신 줄 알고.
아니, 아니요. 저는 무교예요.
라면 좀 드실래요, 사장님?
라면 좀 드세요. 한 젓가락 드세요.
아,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드릴게요.
그거는 신경 쓰지 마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집이 어디세요?
이거 위에.
태워 드릴까요?
아니요.
예.
여기 걸어가도 이제 오 분만 가요. 저는 지금 우리 집은.
아,
근데 뭐, 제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한 점 있으면 그걸 이해했어.
예.
네, 라면 드시면
뭐,
한 젓가락 너무 많아서 한 젓가락 더 드세요.
드실래요, 사장님?
한따까리.
한 젓가락.
<laughs> 아이고.
저희 자,
더, 더, 더
아니, 아니요. 됐, 됐습니다. 제가 먼저 갈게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예, 수고 조심하십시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한따까리 하고 갈게요.
아니, 한 젓가락, 한 젓가락.
예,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근데,
왜 또 찍으세요, 또?
누구? 라면 찍어야지.
예?
라면.
라면을 왜 찍으세요?
아이, 맛있어 보인다, 찍으세요. 아, 안 돼요?
예, 안 돼요. 찍지 마세요.
아,
예.
찍, 싹
우리 찍은 거 있나 한번 봐봐라.
아, 여기서 삭제할 수 있는 건 다 삭제해 줄게요.
어, 지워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울게요, 사장님.
예.
더 많이 찍으셨네. 왜 이렇게 많이 찍으셨어요?
음. 아니, 나는, 여기 뭐, 친구분들이 하는 게 좀 좋아서 나는 한 거지.
네. 예.
내가 무슨 다른 그 이상 찍은 절대 아니야.
그건 알죠, 아는데, 좀 사람이 좀 그래도.
<laughs> 예.
존나 맛있다.
네.
지금 김치 얻어올까요?
응?
김치 얻어올까요?
응.
얻어.
어떠지 마.
먹을래? 있으면.
알으세요?
예.
<laughs>
저거 첫 끼예요, 첫 끼.
사장님 언제 가세요?
왜?
그건 하잖아.
왜, 니, 니, 니 땅이가?
그건 아니지.
아니, 계- 계산했나? 사장님 여기 앉아서 막 쉬고 가실 수도 있지. 니가 왜 지랄인데?
아, 빨리 물어.
맞죠, 사장님?
아유, 내가 있는 자체가 불안한가 봐요. 가요?
얘가 원래 누가 있으면 불안해.
아, 아, 그럼 제가 가야지, 뭐.
정신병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병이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다. 아니, 그거는 뭐, 할 수 있어.
제 동생인데 좀,
아, 동생이에요?
네. 좀 모자라요.
어, 친구, 있는 거.
네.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 음. 다음에 봬요.
네.
예, 봬요, 다음에.
다음에 봅시다.
예.
예, 예.
지옥에서 봅시다.
어딨어요?
지옥에서 봐요, 사장님.
자, 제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예.
좀 모자라가지고 정신 정신병이 있어가지고.
아, 뭐, 아직, 아직 드시, 아직 드시고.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노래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아, 그, 그 좋은 노래를, 그, 그, 아, 아세요?
예, 조심히 가십시오. 예, 조심히 가세요.
한, 한 잔, 한 젓가락 하시죠.
아, 됐습니다.
한 주 드시고 하시죠.
하나님 드세요. 저희 다 먹었습니다.
아, 아니, 아니.
하, 드세요.
뭐. 근데 마 또라이네. 그래도 어른한테 개새끼야 그러면 되나?
여기 사진 찍던데 방금.
뭐? 그렇게 마 어른한테 그런 소리 하면 되네.
물 이거 한 통 남은 거 다 먹어요. 내가 입도 마실게.
아, 입도 하지 마라. 아, 맛있겠다. 종이컵 있잖아, 또. 아,
비 옵니다. 비 와요.
아 치아라 먹고 와.
비 온다.
끓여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펴주고. 뭐, 장애인이가, 진짜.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되나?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Come on, come on, come on, check it out. 기분이 좋아, 좋아, 좋아요. 따라라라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